아, 온다, 온다, 온다. 멈추세요. 안녕하세요.
철승이 안녕? 아, 창피해. 이거 뭐 하는 건데?
새해라서 이제 인생고기 이 점 영. <laughs> 새로운 걸 해보자. 뭐라도 해보자 프로젝트.
<laughs> 쩔어! 진짜로 만 원밖에 안 줄 거야? 왜 이렇게 비싸? 하나씩은 안 팔죠? 되게 쉽죠?
이제 돈 드릴 테니까. 특별히 새해여서 많이 넣었어요.
만 원을 준다고? 아니 그냥 내 돈 쓰면 안 돼요? 돈이 없, 우리가 돈이 없어서 그런 거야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만 원의 행동 이공이일.
출발.
가시죠.
나 여기 처음 오는데? 안녕하세요. 진짜로 만 원밖에 안 줄 거야? 진짜로? 저 죄송한데 어머니 요거 좀 무게 좀 잘 수 있을까요?
네.
감사합니다. 얼마예요?
뭐요? 이천이백오십.
하나는 얼마예요?
하나?
<laughs> 예, 하나만 주세요.
천사백이십.
감사합니다. 양파 하나는 안 팔죠?
하나요?
한 알 이렇게는 안 팔죠?
아니, 누가 여기 까놓은 거를.
예. 아이고 좋다.
아, 이건 이렇게 생겼어.
괜찮아요. 버리는 것보다 낫잖아요. 얼마예요?
사백 원.
주세요.
삼백 원에 드릴게요. 삼백 원.
고맙습니다.
<laughs>
치즈만 좀 쓰게 해주면 안 돼요? 치즈는 너무 비싼데? 이건 또 얼마야? 한 천, 한 오백 원 하겠나? 야, 씨, 계란 왜 이렇게 비싸? 이거 사야지 뭐. 야, 씨, 케첩도 못 사는데 이러면? 네, 안녕하세요. 레이먼킴입니다. 내리자마자, 차에서 내리자마자 끌려가가지고 음식 해보라 그래서 이렇게 장을 봐왔습니다. 뭘 하라고 얘기도 안 하고 갑자기 하라고 그래서 예전에 제가 해피투게더 한 십 년 됐다 그거. 그때 제가 방송 나가서 만들었던 나초 오믈렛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케찹 써도 돼요? 삼백 원? 그럼 사백 원 남았네? 케찹 삼백 원어치? 자, 맨 처음에 준비하셔야 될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. 양파를 좀 썰어 놓으시고 감자. 감자는 너무 얇게 썰면은 드실 게 없으니까 너무 얇지 않게 이 정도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자칼로 하셔도 되는데 모양이 일정하지 않으면 감자칼이 힘들어요. 우리가 이게 너무 작아. 감자칼이 좀 넓은 거 사용하실 땐 감자칼로 이렇게 볶으시면 훨씬 더 잘 되죠.
기름을 충분히 둘러주시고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팬하고 기름하고 온도가 같이 올라가야 돼요. 코팅 잘 안 되면은 뭐가 돼도 타고 들러붙거든요. 좀 두껍게 썬 감자들을 먼저, 감자를 그냥 올려주세요. 어차피 나중에 치즈 올라가고 달걀 올라가고 할 거기 때문에 다 들러붙을 거예요. 감자 하나인데 양이 꽤 되네. 맞아, 지난번엔 반 개 정도 썼던 것 같아, 방송에서는. 불은 중불. 시간이 없을 땐 뭐 센 불에 하셔도 되는데 중불 정도면 이제 전분이 나와서 서로 붙어요, 어느 정도. 소금 약간, 대충 양쪽 면 다 익혀주시고 양파를 올립니다. 양파 없으면 그냥 파 쓰세요. 후추, 후추를 많이 뿌려야 되나? 달걀에 후추 들어간 게 너무 좋아. 업그레이드 버전이나 마찬가지로 치즈를 조금만 뿌려주시고요. 그땐 이런 치즈가 없었지. 그때 이 치즈 갖고 안 했을걸요? 다 깨는 거예요. 깬 달걀을 좋아해요. 충분히 밑이 붙었을 때 잘하지 않아요? 뒤집는 거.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그랬잖아요. 치즈가 살짝 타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다시 뒤집을 거니까 어차피. 으, 으, 몰라 막 뿌려. 치즈 미쳤다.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버려. 끝. 맛이 없을까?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이게 다 치즈인걸? 뒤집을 때는 살짝 여기다 이렇게, 이렇게 들어 올려주세요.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리듬에 맞춰서 같이 뜨면 돼, 이렇게. 다시. 후. 대신에 사방에 이렇게 기름이 튀지. 여기다가 모든 단짠을 다 갖고 있지.
이게 더 맛있겠다. 많이 올려줘야 돼. 완성됐습니다. 맥주가 꼭 필요해서 사백 원어치, 사천오백 원? 일 점 육 리터니까 아, 한 백육십? 오, 거품은 빼야지. 거품은 빼야지. 무슨 거품까지 맥주를 쳐. 거품을 맥주를 치면 안 되지, 이 사람들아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면을 보여드리자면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 꼭 치즈를 한 번 더 익히세요. 진짜 맛있다. 야, 이건 진짜 혼자 다 먹겠다. 그래봤자 뭐 겨, 계란 네 개밖에 안 되잖아. 아, 이거 진짜 맛있어. 내가 생각했지만 이거 잘 뿌렸네. 레전드네. <laughs> 아, 내가 해놓고도 웃긴다. 아, 바삭바삭한 거하고 끈끈한 거하고 쫀쫀한 거하고 식감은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단짠이 확실합니다. 왜 달지? 아, 케찹이 달지? 오늘 이렇게 쉬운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 어, 앞으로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당황스러워요. 음, 남의 집 냉장고로 하는 것보다 힘드네. 잡숴봐.
음, 이런 거 맛있어.
맛있다.
되게 감자 요리네. 음, 무슨 맛이지?
그러니까 맞죠?
무슨 맛이야? 피자 맛이에요?
그냥 살찌는 맛이지 뭐. 이거 봐.
그 약간 전 같은 맛도 나요. 계란.
집에 가서 한번 해먹어.